지금부터는 첨단케이 형님의 인장 컨텐츠를 진행할 건데요. 제가 볼 때 인장에다가 어, 거의 뭐 뭐 한 돈 천만 원 들어가지 않았나, 예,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어, 일단은 바로 그냥 이 자리에서 앉은 자리에서 백 개만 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칠로 만족이 안 된다. 예. 자, 일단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추적자의 수호 인장 상자 묶음 열 개, 열 개 진행해보겠습니다. 그냥 흐름 그냥 이어서 가볼게요. 예. 십일 강 네 개 띄울 때까지 구하라고 형님. 야, 강화 확률이 근데 이거 잘못된 것 같은데? 아니, 강화 확률이 왜 이래 이거? 어? 야, 칠 네 개 이상 떠줘야지. 칠짜리는 칠짜리인데. 야, 심각하, 심각하다. 정말로 심각하다고 볼 수 있겠죠 이거? 야, 강화 확률 왜 이래? 반씩 터져 왜? 어? 육. 야, 아니, 야, 강화 확률 왜 이러냐 진짜. 이번에도 안 뜨면 안 바뀐다. 다시는 형님 저 로그아웃 하겠습니다. 요, 여기까지만 하고 로그아웃 할게요 형님. 나는 원래 빠꾸 없이 지르는 스타일인데 이건 눈치 보여서 못 지르겠어 진짜로. <laughs> 아, 이게 정상이긴 해요. 예, 원래 더, 더 잘못돼요. 원래 더 안 뜨는데. 와, 오에서 육 가는데. 와. 어? 어? 와! 빠꾸 없이 제가 이만 잼 한 번에 딱 태워볼까요 이거? 빠꾸 없이 그냥 이십오 개 갑니다. 와! 잘 떴다. 딱 오, 육, 칠, 팔, 어? 구. 이건 질러야 돼. 그렇지. 이건 타이밍이었어. 이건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질러야 됐어. 자, 됐고. 네, 이만 잼만 더 태워볼게. 자, 사. 여러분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 예. 그렇지. 십. 아, 깨비. 삼, 사, 오, 육, 칠. 와, 확률 그냥 쌉 지리고. 칠, 팔, 구. 오케이. 아, 십짜리가 두 개밖에 없어서 이게 너무 아쉬워 지금. 나의 항상 그 영혼이 깃든 그 폭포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를 맞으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만잼. 딱 십만 개 썼습니다. 십만 개 형님들. 예, 딱 십만 개 썼고요. 가자. 오, 육, 칠, 나이스. 오, 어? 육, 칠, 지금이지. 팔, 구, 오케이, 하나. 구 여덟 개죠. 구 열 개 되면 구 일괄 누를 거예요. 오, 육, 칠, 어? 팔, 어? 그렇지. 이거지. 이 타이밍, 이게 타이밍이라는 거야, 형들. 이게 타이밍이라는 거야. 자, K 형님 어차피 십짜리는 그냥 쓰잘데기 없다고 생각하실 거잖아요. 그죠? 그 느낌은 언제나 오긴 하는데 십만 잼에 십일 이 개면 나쁘드. 그냥 일괄 가자. 십. 와, 두 개, 두 개 not bad. 어, 두 개 not bad. 아니, 십짜리잖아. 십짜리는 일괄로 가면 안 되고 하나씩 가야 되지 않을까요? 본주님의 의견 따르겠습니다. 일괄 하라고요? 십일 up 올려주세요. 두 개. 쓰리, 투, 원, 딱! 와! 대박! 와! 나야, 나, 금태쿤, 나야, 나! 좋네요. 예. 어, 오늘 저녁, 자, 굉장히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예. 자, 갑니다. 딱. 습격자가 이십 개. 오! 습격자가 몇 개 안 떴어. 또, 또 승질나네요. 일단 이 강씩 해놓고 갈게요. 칠 떠도 만족이라고요. 아이고, 우리 신입인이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금태쿤님. 자, 태도 바뀌신 거 보이셨죠? 예. 이게 바로 금태쿤입니다. 습격자를 같이 가야 될까? 아니면은 얘만 먼저 가야 될까? 그게 굉장히 고민입니다. 쓰리, 투, 원, 고. 와, 습격자 다 터진 거 실화냐, 이거? 아, 뒤질래, 진짜로? 와, 야! 어? 강화물 왜 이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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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떴어! 육 떴어! 육 떴어! 육 떴어! 아! 여기가 중요해. 여기가. 이거는 기회야. 한 걸음만 더 가면 돼. 형들 칠 up 해주세요. 어차피 육은 의미가 없어. 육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칠을 가야 돼. 아, 지금 습격자 가라고 형님? 지금 바로 가라고요? 딱. 오케이. 아, 알아. 오케이. 가태쿤 제발. 쓰리! 투! 원. 제발. 제발. 제발! 오! 뭐야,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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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예! 아이! 자, 요거 마부해서, 에? 아니, 뭐, 아우, 야, 투려 한번 보자. 야, 이백팔십칠만 축하드립니다. 야.
와, 나야 나 금태쿤 나야 나.